안녕하세요. 수인아트 수원지부장 강윤희입니다. 오늘은 최근 인테리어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는 서양식 매듭 공예인 마크라메를 통해 이오난사 행잉플랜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크라메는 특별한 도구 없이 실로 매듭을 지어서 문양을 만드는 서양식 매듭 공예입니다. 마크라메 행잉플랜트는 초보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어, 시작하시기 좋은 작품입니다. 키트 구성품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오난사 식물입니다. 마크라메 실이 있습니다. 마크라메 실은 긴 줄 여덟 줄과 짧은 줄 두 줄이 있습니다. 이거는 마사토입니다. 화분입니다. 이렇게 생긴 건 자작나무 봉입니다. 개인 준비물로는 가위와 신문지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오난사에 대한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이 설명서를 읽어보시고 이오난사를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마크라메 행잉플랜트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자작나무 껍질에 너덜너덜한 부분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뽁뽁이나 신문지를 구겨서 이렇게 껍질의 부분을 제거해 주세요. 털어주세요. 네, 껍질을 다 털어주셨으면은 이제 고리 매듭을 지어 보겠습니다. 자작나무 봉과 마크라메 실 짧은 실을 한 줄을 준비해 주세요. 마크라메 실을 반으로 접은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 주세요. 자작나무 봉을 적당한 위치에 올려놓고 두 번 정도 매듭을 지어 주겠습니다. 두 번 정도 묶어주시면은 좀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여분의 남은 실은 가위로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작나무 봉에 고리 매듭을 걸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고리에 걸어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행, 마크라메 행잉 플랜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크라메 행잉 플랜트는 다섯 단계로 어, 마크라메 기본 매듭법인 평매듭과 랩핑매듭 두 가지를 활용하여 마크라메 행잉 플랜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크라메 실 긴 줄 여덟 줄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크라메 실을 반으로 접어서 일 단계로 머리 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크라메 실 반으로 고리를 넣-, 만들어 놓고 고리 사이로 실을 통과시켜서 잡아당겨 주세요. 여덟 줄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크라메 실을 반으로 접어서 고리를 만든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자작나무봉에 넣고 고리 사이로 실을 통과시켜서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머리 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머리 매듭이 이렇게 매듭 모양이 앞으로 오는 모양으로다가 매듭을 지어주세요. 여덟 개의 줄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머리 매듭 여덟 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단계로 평매듭으로 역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줄씩 나눠주세요.
평매듭은 숫자 사 모양으로 고리를 만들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실을 숫자 사 모양으로 만들고 네 번째 실을 앞으로 한 다음에 뒤로 넘겨서 숫자 사 고리 사이로 넣고 통과시켜서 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두 번째는 숫자 사를 거꾸로 숫자 사를 만들고 첫 번째 실을 앞으로 한 다음에 숫자 사 고리 사이로 넣고 실을 잡아당겨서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되면 평매듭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 네 줄 중에서 첫 번째 실을 숫자 사 모양으로 만들고 네 번째 실을 앞으로 한 다음에 숫자 사 고리 사이로 넣고 실을 잡아당겨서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첫 번째 매듭과 같은 위치에서 만들어지도록 해주세요. 숫자 사를 거꾸로 사자를 만들고 첫 번째 실을 앞으로 한 다음에 숫자 사 고리 사이로 넣어서 실을 잡아당겨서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옆에 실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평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단은 옆에 실을 두 줄씩 옆으로 빼주세요. 그럼 이거 평매듭을 이제 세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개씩, 네 개씩 해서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숫자 사를 만들고 네 번째 실을 앞으로 한 다음에 사자의 고리 사이로 넣고 실을 잡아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거꾸로 사자를 만들고 첫 번째 실을 앞으로 한 다음에 고리 사이로 넣고 실을 잡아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 다음 실 네 개를 준비해 주시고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은 위치에서 평매듭이 만들어지도록 주의해서 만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숫자 사 모양을 만들고 네 번째 실을 앞으로 한 다음에 뒤로 넘겨 사자의 고리 사이로 넣고 위로 잡아당겨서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첫 번째는 숫자 사 모양과 두 번째는 거꾸로 된 숫자 사 모양을 번갈아 가면서 만들어 주세요. 평매듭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세 개의 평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는 두 개의 평매듭을 완성해서 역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옆에 줄을 네 줄을 옆으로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네 개씩 줄을 만들어 놓고 매듭을 지어 보겠습니다. 두 개의 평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쪽에서 두 줄씩 두 줄씩 옆으로 다시 빼고 이제 하나의 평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삼각형 모양의 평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음, 삼 단계로는 화분을 담을 수 있는 바구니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왼쪽 실 두 줄과 오른쪽 실 두 줄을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화분을 담을 수 있는 적당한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숫자 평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을 사자 모양으로 만들고 네 번째 실을 앞으로 한 다음에 고리 사이로 넣고 실을 잡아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거꾸로 사자를 만들고 첫 번째 실을 앞으로 한 다음에 고리 사이로 넣고 실을 잡아당겨서 매듭을 만들어주세요. 평매듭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두 실과 뒤쪽에 왼쪽에 있는 두 개의 실을 가져오겠습니다. 네 줄이 됩니다. 여기서도 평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 모양을 만들, 숫자 사를 만들고 반대편 숫자 사를 만들고 고리 안으로 실을 넣어서 잡아당겨 주세요. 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오른쪽, 오른쪽에 있는 실과 뒤쪽에 있는 오른쪽 실을 가져오겠습니다. 여기서도 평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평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세 개의 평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중앙 부분의 실, 여기 두 줄과 왼쪽에 있는 실 하나, 오른쪽에 있는 실 하나 해서 총 네 개의 실로 또 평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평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봉을 뒤로 돌려서 뒷부분에도 평매듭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작나무 봉을 뒤로 돌렸습니다. 이 평매듭 하나 하나를 만든, 평매듭 하나를 만든 그 네 줄 중에서 앞쪽에 있는 평매듭에 같은 위치에서 평매듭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평매듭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두 개의 실과 옆에 있는 두 개의 실을 다시 평매듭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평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두 개의 실과 옆에 있는 두 개의 실로 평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 개의 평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가운데에 있는 두 줄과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실 하나씩 가져오셔서 평매듭을 중앙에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개의 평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봉을 앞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마름모 모양의 평매듭이 네 개가 앞편과 뒤편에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옆면을 묶어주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두 개의 실과 뒤편에 있는 두 개의 실을 실로 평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앞쪽과 뒤쪽이 연결되었습니다. 반대편도 해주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실 두 줄과 뒤편에 있는 실 두 줄을 평매듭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옆면이 연결되었습니다. 사 단계는 랩핑 매듭으로 바구니 모양을 묶어주겠습니다. 짧은 실을 준비해 주세요. 실을 모두 모아주신 다음에 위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실을 위로 올려주시고 U자 모양으로다가 만드신 다음에 뒤로 돌려서 감아주세요. 겹치지 않게 차례대로 감아주세요.
요 남은 실로 고리 안으로 넣어주세요. 위에 있는 실을 잡아당기면은 고리가 만들어지고 좀 세게 잡아당겨서 매듭 안으로 고리 넣어 보겠습니다. 남은 실은 가위로 잘라주세요. 랩핑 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마무리로 여기 밑에 있는 실을 일정한 위치로다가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마크라메 행잉 플랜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화분과 이오난사를 넣어 보겠습니다. 화분을 바구니 안에 넣고 마사토를 화분 안에 넣어 주겠습니다. 이오난사를 화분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마크라메 행잉 플랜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마크라메 행잉 플랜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따라 하셨나요? 마크라메 행잉 플랜트에는 이오난사뿐 아니라 드라이 플라워나 주화로 장식하셔도 감성적인 인테리어 효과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마크라메 실로 만들 수 있는 다른 작품들로는 마크라메 월 행잉, 나뭇잎 키링, 마크라메 인형, 가방 등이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